여러분 혹시 비 오는 날 비행기를 타 보셨나요? 비 오는 날 비가 막 주룩주룩 내리고 그럴 때 날씨도 어두침침하고 그럴 때 비행기를 타면요, 한 5분 동안 쫙 상공을 향해서 날아가면 그 먹구름을 뚫고 딱 올라가면 그 위에 막 파란 하늘이, 맑고 깨끗한 하늘이 쫙 펼쳐져요. 너무 신기하죠, 그죠? 밑에서는 막 비가 내리고 막 그냥 어두침침한데 그 구름을 딱 뚫고 올라가면 거기에 맑고 깨끗한 정말 맑은 확률 100%의 날씨가 쫙 펼쳐져요. 이렇게 변화무쌍한 기후와 상관없이 항상 밝은 날씨를 전천후 날씨라 그렇게 말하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가 춥던지 덥던지 가리지 않고 어떤 상황 형편에서도 자기가 맡은 기능을 다 잘 담당하는 것을 우리가 전천후라 이렇게 말해요. 전천후. 그래서 전천후 농사 이런 말도 있고, 전천후 전투기 뭐 이런 말도 있고, 전천후 운동장 이런 말도 있어요. 신앙도 여러분 전천후 신앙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삶의 처지와 형편과 정황이 어떠하든 간에 환경과 상관없이 항상 넉넉히 이기는 사람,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사는 사람, 전천후 신앙이 있어요. 예레미야 17장에 보면 이 전천후 신앙을 나무로 비유해놨는데, 그는 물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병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그랬어요. 물가에 심겨진 나무는요, 더위가 오고 가뭄이 와도 걱정이 없어. 그냥 그 생수를 빨아 올려갖고 그냥 막 시절을 쫓아 과일을 막 주렁주렁 맺는단 말이죠. 전천후 나무, 전천후 신앙, 형통하는 인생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사정, 형편, 처지와 상관없이 항상 넉넉히 이기는 전천후 신앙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4월달 첫날 기도회로 모였는데 4월달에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전천후 신앙으로 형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믿음으로 옆 사람 축복합시다. 4월달에는 전천후 신앙으로 형통하세요. 한번 자, 우리 생각만 해도 신나. 할렐루야. 4월 달에는 형통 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본문에 사도 바울이 전천후 신앙을 가진 아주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우리 8절 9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틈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랬어요. 우리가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다. 이게 우겨쌈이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사방에서 막 스트레스가 막 밀려와도 나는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있는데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는 뜻이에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다. 이 답답한 일이라는 것이 억울한 일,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어려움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답답한 일들이 막 밀려와도 나는 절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인생에 답답한 일이 없는 게 아니라 있어요. 있는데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틈을 당해도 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야, 어떻게 이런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정말 진짜일까? 아니면 그런 척 하는 걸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실제입니다. 실제. 예, 왜 그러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잘 보면요, 이게요 아주 강한 헬라어 요법으로 아주 강한 긍정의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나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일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싸일 수가 없다. 나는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할 수 없다는 거야. 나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을 수 없다. 나는 거꾸로 틈을 당해도 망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겨쌈, 이 답답한 일, 이 핍박들, 이런 먹구름을 그냥 뚫고 올라가서 구름 위에서 초월적인 삶을 지금 사도 바울이 살고 있다고 하는 고백인 거예요. 저는 이런 본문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너무 부럽기도 하고, 또 한편은 왜 우리도 똑같이 예수를 믿는데 우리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초월적인 전천후의 신앙을 이렇게 살지 못할까 하는 아쉬움들이 있어요. 그냥 스트레스 받으면, 우겨쌈이 오면 늘 스트레스 받고, 답답한 일이 생기면 쉽게 낙심하고 절망하고, 고난이 오면은 버림받을까 봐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왜 나는 이렇게 못 살까? 여러분 어떠세요? 예. 여러분, 사도 바울과 우리는 뭐가 다르기 때문에 그럴까? 자, 한번 우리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내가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틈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하는 것은 내 안에 계신 보배 때문이라는 거야. 보배. 그 보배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게 전천후 신앙의 비결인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 능력이 아니라 그분의 능력으로 항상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승리의 비결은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질그릇 같은 깨어지기 쉬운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보배이신 예수님에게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서신서를 보면 이런 신앙의 고백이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래. 승리의 비결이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사시는 예수가 바로 전천후 신앙의 동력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예수를 믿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죠? 회개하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셨죠? 그러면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 확실하죠? 아멘이세요? 그러면 바울은 내 안에 계신 보배이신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승리하는 삶을 사는데, 나도 똑같이 바울처럼 예수님을 지금 모시고 사는데 뭐가 다른 거예요? 바울이 모시고 있는 예수님과 우리가 모신 예수님이 달라요? 아니요, 그죠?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똑같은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과 우리의 근본적인 차이는 도대체 뭘까? 자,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모시는 선에서 머물러 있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을 다 그저 그냥 모시고 사는 정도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우리 한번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잘 한번 보세요. 항상, 그러니까 24시간 365일 언제든지 예수 죽음을 <clears throat> 내가 몸에 짊어진다는 거예요. 예수의 죽음을 내가 짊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의 생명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전천후 신앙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날마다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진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 예수를 모시고 사는데 날마다 자기는 어떤 상황이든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산다는 거예요. 이 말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생명, 내 생명. 할렐루야. 나의 옛사람이 예수님의 죽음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는 그 믿음을 갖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날마다 고백하며 산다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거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날마다 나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함께 사십니다. 예수는 내 인생의 주인이시며 왕이십니다. 이것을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자기의 자아가 죽으면, 내가 사라지면 보배이신 예수님이, 보배이신 예수님의 은혜가, 보배이신 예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은혜로, 그 능력으로 넉넉하게 항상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깊이 묵상해 보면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고 쌓이지 아니하고 답답함을 당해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할 때마다 스트레스를 늘 받는 나, 옛사람이 죽은 거예요. 답답한 일을 당할 때마다 낙심하고 절망하는 내가 그냥 죽어버린 거예요. 예수와 함께 죽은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 주님이 사시는 거예요. 그게 내가 죽었으니까 죽은 자가 무슨 반응이 있겠어요? 내가 죽으니까, 내가 사라지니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사시게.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사시도록 십자가의 죽음이 나의 죽임을 날마다 선포하며 내 안에 주님이 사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그분의 주권을 높여드릴 때, 그분의 주권을 인정할 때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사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언제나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었다는 것이죠. 거듭해서 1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한번 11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 시퍼렇게 살아있는 내가 예수의 죽음에 넘겨짐으로 예수의 생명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도 바울이 예수의 생명이 나타난다는 표현을 쓰는 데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사신다는 고백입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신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사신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나는 죽고 그래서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사는 사람을 보면, 아, 당신을 보니까 예수님을 보는 것 같아. 작은 예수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자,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31절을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 번 죽고 끝난 게 아니에요. 교회 올 때만 죽는 게 아니에요. 24시간 365일 어떠한 처지 어떤 앞에서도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리고 예수의 생명으로 사노라. 할렐루야. 이게 사도 바울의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를 나의 주, 나의 주로 영접할 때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시고 우리가 거듭난 이 새 사람은, 이 거듭난 새 사람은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할렐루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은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새 사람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어떻게 사느냐? 자기는 죽었어. 그래서 언제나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 예수의 생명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나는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살 수 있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이 신앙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번 옆 사람 축복합시다. 4월 달에는 나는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사십시오. 우리 한번 잘해. 이게 정상적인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나는 죽고 새 사람으로 살려면, 나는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살려면 이 새 사람이, 이 속사람이 강건해야 돼요. 아주 강건해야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신앙의 고백들을 묵상해 보면요, 사도 바울은 늘 이 속사람, 새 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늘 기도를 합니다. 자, 우리 에베소서 3장 16절, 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새 사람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속사람이, 이 새 사람이 예수의 생명을 가진 자요. 예수님은 포도나무, 우리는 가지. 바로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께 접목된 가지를 속사람이라 그러는 거예요. 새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는요, 포도나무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 할렐루야. 우리가 거듭나는 순간 근본적으로 우리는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자로 놀라운 새로운 창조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살려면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지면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그분의 능력으로 죄도 이기고 세상도 이기고 마귀도 이기고 말씀과 구별된 거룩한 삶도 살고, 할렐루야, 전천후 신앙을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 새 사람 속 사람이 여러분 약해지면 여러분 주님과의 동행이 잘 일어나지 않아요. 이기지를 못해요. 질그렸던 내 인생이 세상을 이길 수 없어요. 우겨쌈이 막 오고 답답한 일이 오면 여지없이 낙심하고 절망하고 스트레스 받고. 그래서 속사람이 강건해져야 돼요. 할렐루야. 자, 우리 고린도후서 4장 16절을 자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할렐루야. 겉사람은 후패하나 날로 날로 그냥 속사람이 새로워지는도다. 많은 사람이요, 겉사람이 강건해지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막 인산도 먹고 녹용도 먹고 하여간 좋다는 건 다 먹고 그냥 운동도 하고 막 이 겉사람의 막 강건함을 위해서 튼튼해서 막 요즘은 너무너무 먹고 너무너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래갖고 그냥 비만해. 예, 이것도 중요해요. 겉사람도 강건하긴 해야 돼요. 근데 상대적으로 속사람은 너무너무 비실비실한 거예요. 속사람을 위해서 투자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속사람이 메마른 땅에 여러분 마른 풀같이 다 시들어버렸어. 빵꾸난 타이어처럼 그냥 바람이 쭉 빠져갖고 속사람이 비실비실하니까 이게 그냥 스트레스만 오면 그냥 그대로 스트레스 받고 답답한 일이 오면 그냥 그대로 낙심하고 절망하고. 여러분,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하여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속사람이 강건해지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성령 충만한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속사람이 강건해집니다. 우리 겉사람도 음식을 먹어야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을 먹어야 겉사람도 사는 거예요. 공기, 음식을 통해서 생명을 다 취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육신도 사는 것처럼 속사람도 생명이기 때문에 생명을 취해야 돼요. 그 생명이 무엇이냐? 성령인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하면 새 사람이 막 강건해집니다. 그리고 속사람의 또 하나의 생명은 말씀인 거예요. 말씀. 말씀 충만하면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4월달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속사람이 강건해서 나는 죽고 예수 생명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형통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